마가복음 15장 21절부터 41절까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멘. 예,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이번 한 주간도 즐겁고 기쁘고 평안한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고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시간상으로 보면은 금요일 새벽이 되겠죠. 목요일 저녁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시다가 이제 붙잡히시고 대제사장의 뜰에 가서 신문을 받고 목요일 밤, 금요일 새벽이 될 때까지 밤새 그렇게 끌려다니면서 신문을 받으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시대이기 때문에 대제사장들이나 또 바리새인 서기관들이나 산헤드린 공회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사형권이 없기 때문에 당시에 로마에서 파송된 빌라도 총독에게로 예수님을 데리고 갑니다. 아마 빌라도가 굉장히 짜증을 냈을 것 같아요. 새벽이잖아요. 한참 깊이 자고 있는데 깨워가지고 재판해달라고 <laughs> 온 겁니다. 빌라도 굉장히 불쾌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빌라도가 그것을 무시할 수 없었던 것은 유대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거든요. 민심을 잘 다스려야 될 것이 총독의 역할이기 때문에 빌라도 총독이 이제 대제사장들 또 서기관들이 와서 깨우는 것을 거절하지 못하고 재판정을 열게 됩니다. 빌라도의 재판이 열리게 되는데 1절부터 5절까지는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는 내용이 나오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묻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냐. 왜냐하면은 왕이 분명히 있는데, 유대인의 왕이 있는데 내가 왕이요 하는, 이거는 어찌 보면 반역이죠. 왕이 있는데도 내가 왕이다. 이건 큰일 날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고소한 이유가 자기가 왕이라고 했다는 거죠. 반역죄입니다. 이 사람은 반역죄인입니다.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랍니다. 헤롯 왕이 있고 또 그 위로는 로마의 황제가 있고 빌라도 총독이 있고 줄줄이 통치자들이 있는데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다. 이건 참 큰일 날 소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건 부인하지 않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 말이 옳도다 인정을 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옳도다. 그리고는 그 뒤로는 질문을 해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2절 끝에 네 말이 옳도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을 하는데 빌라도가 그 고발하는 내용에 대해서 묻습니다. 이 사람들 말이 진짜냐? 이렇게 당신이 죄인이라고 여러 가지 죄목을 들어서 고발을 하는데 이 고발 내용이 진실이냐 진짜냐 물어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러자 빌라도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말 한마디면 얼마든지 풀려날 수 있는데 아니다. 다 거짓말이다. 거짓 증언이다. 지어낸 얘기다. 요 한마디면 얼마든지 예수님은 이 위기를 모면하고 빠져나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마치 그 죄목을 인정이라도 하는 것처럼 아무 대답도 하지 않자 빌라도가 놀랍게 여겼다. 참 이상한 일이다. 이상한 사람이다. 다른 죄인 같으면은 아니라고, 절대 아니라고, 나 그런 나쁜 놈 아니라고 이렇게 무죄를 주장하고 빠져나갈 텐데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생각할 때 자기가 생각해도 예수님은 죄가 없어 보이거든요. 이 예수님을 어떻게 풀어줄까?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어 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을 고안해낸 것이 명절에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습니다. 유월절 명절이 이제 왔잖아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 되면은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는데 바라바라는 아주 폭력적인 사람이 지금 감옥에 있는 겁니다. 이 바라바를 놓아줄까? 예수를 놓아줄까? 아마 빌라도 생각에는 이 사람들은 폭력적인 바라바보다는 온순한 예수를 놓아주기를 원하겠지. 당연히 바라바와 예수 중에 누구를 놓아줄까라고 물으면 군중들은 예수를 놓아주시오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이 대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충동해서는 바라바를 놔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13절에 그들이 소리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더욱 소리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 생각하고는 전혀 다른 대답이 나온 겁니다. 바라바는 놔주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예수를 채찍질하고 넘겨줬다. 빌라도는 사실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걸 분명히 알았습니다. 아무리 고발 내용을 들어보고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봐도 예수님은 죄가 없거든요. 당연히 예수는 무죄라고 풀어줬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16절부터 군인들이 예수님을 희롱합니다. 로마의 군인들이 왕에게 옷을 입히듯이, 왕에게 면류관을, 왕관을 씌우듯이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갈대로 머리를 치고 침을 뱉고 꿇어 절을 하고 끌고 갔다. 예수님을 조롱한 거죠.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 그러니 왕 대접을 해주자. 그리고는 왕처럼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참 어찌 보면은 빌라도는 무죄처럼 보입니다. 죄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예수님을 죽인 주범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게 된 최종 결정권자잖아요, 빌라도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도신경을 할 때마다 매번 빌라도는 나쁜 놈이라고 예수님 죽인 주범으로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데, 빌라도가 보면 어쩌면 억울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가 죄 없다고 생각을 했다. 유대인들이 하도 예수를 죽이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했다 라고 항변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최종 결정권자로서 그 책임을 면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죄가 없는 줄 알았다면 불의와 타협하지 말고 무죄 방면을 했었어야죠. 그러나 자기가 살기 위해서 불의와 타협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반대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죽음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됩니다. 21절부터 32절까지의 내용인데, 구레네 시몬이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갑니다. 여기 21절부터 32절까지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고통을 당하셨다. 마가는 이 내용을 통해서 로마의 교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심각한 고통을, 고난을 당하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느냐. 예수님을 봐라. 우리 주님을 봐라. 얼마나 그 몸이 만신창이가 되었는지 십자가를 도저히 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체력도 안 되고 그런 상황도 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구레네 시몬이 대신 지고 왔다. 그 몸이 엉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골고다에 이릅니다. 몰약을 탄 이 마취제를 예수님 입에 갖다 댔지만 거절하셨습니다. 직접 고통을 온몸으로 받아내신 겁니다. 조금이라도 고통을 덜어볼 생각조차 없었습니다. 마취제를 거절하신 것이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군인들은 그 옷을 제비뽑기를 통해 나눠갔습니다.
옷을 이제 보통 죄수들의 옷을 워낙 귀하니까 그 사형 집행하는 군인들이 나눠 갔는데, 옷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뭐 가위로 잘라서 나눠 가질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제비뽑기를 통해서 통째로 한 사람이 갖자 몰아주기를 한 거죠. 자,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 가운데 하나에 해당합니다. 사형을 집행하면은 그 사형수에게 죄목을 적은 패를 붙이는데 죄패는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붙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조롱하는 것 같지만 사실이었죠. 그런 유대인의 왕이셨습니다. 강도 둘이 좌우에 같이 또 못이 박혀 그들도 같이 죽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이 모욕합니다. 29절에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자 또 그 대제사장들, 서기관들도 같이 희롱하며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네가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너를 믿어줄게 라고 조롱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유대인에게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철저하게 모욕을 당하시고 낮아지시고 조롱과 괴로움을 당하셨습니다. 철저히 낮아지신 것이죠. 그리고 33절부터 41절까지 예수님이 숨을 거두는 내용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예수님은 인간적으로, 예수님은 온전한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온전한 인성을 가지신 인간이기 때문에 그 고통을 그대로 다 겪으셨습니다. 나를 왜 버리십니까? 하며 소리 지르고 숨지셨다. 그때 성소의 휘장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39절에 백부장이 고백하죠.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백시성 가진 부장 아니고 100명의 군인을 거느리는 그런 장교입니다. 이방인입니다. 로마의 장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그 마지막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할 때 엘리야를 부르나 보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방인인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 자리에는 여인들도 여럿이 있었다. 여기는 안 나오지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다 떠나고 제자들도 떠나고 적대자들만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나마 멀찍이 여인들이 남아있었다. 여자들 믿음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남자놈들은 다 도망가고 한 놈도 안 남았는데 그나마 여자들이 십자가 아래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42절부터 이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시체를 달라고 예수님의 시체를 요청을 해서 그 시신을 자신의 빈 무덤에, 새로운 무덤이죠, 가서 안치를 했다. 그리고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놨다. 막달라 마리아, 또 요셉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안치한 곳을 눈여겨보고 갔습니다. 이제 사흘 후에 그곳을 다시 방문하게 되죠. 여기서 두 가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 예수님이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셨을까? 나는 죄가 없다. 저놈들이 다 거짓 증언하는 것이다. 왜 나를 이렇게 붙잡고 신문하느냐? 당신이 봐도 내가 죄가 없지 않느냐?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항변하고 몇 마디만 했어도 빌라도가 당신 말이 옳다, 무죄 방면했을 텐데 왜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을까? 마치 고발하는 내용을 인정이라도 하듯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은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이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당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자처한 것입니다. 그 죽음의 길을 스스로 걸어가신 겁니다. 얼마든지 천사들을 동원해서 로마의 군인들을 다 물리치고 또 조롱하는 사람들의 말처럼 십자가에서 우두둑 못을 뽑아내고 내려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전혀 그 죽음의 길을, 십자가를 피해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면하려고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고스란히 고통을 온몸으로 느끼고 당하셨고 죽음의 길을 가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께서 자처한 길이었다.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희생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왜 예수를 믿는데 이렇게 고난이 있는가? 왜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는데 이런 고통을 당하고 죽음을 당해야만 하는가? 라고 물을 때 마가는 우리의 스승 되시는 예수님도 스스로 고난의 길을 가셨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희생 제물 되기 위해 십자가를 피하지 않았다. 그러니 우리도 그 길을 가야만 한다. 이걸 강조하는 것이죠. 십자가의 죽음이 있어야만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겁니다. 죽지 않고 어떻게 부활이 있겠습니까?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 십자가의 길을 가야만 한다. 아마 마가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을 아주 적나라하게 예수님의 고통을 고스란히 글로 전해줌으로써 모든 성도들이 신앙생활 십자가의 길을 잘 감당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는 사람들의 조롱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한결같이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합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러면 우리가 인정해 줄게. 만약에 당신이 그 십자가에서 못을 다 뽑아내고 건강한 몸으로 내려온다면 우리가 당신이 하나님 아들이라는 걸 인정해 줄게. 유대인의 왕이라는 걸 인정해 줄게. 종교 지도자들이 지나가는 일반 백성들이 동일한 말로 조롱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을 피해봐라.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그 아픔을 한번 물리쳐봐라. 그러면 우리가 믿어줄게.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 당신이 메시아라고 하는 걸 뭘로 증명해 볼래? 능력으로 증명해 봐라. 고난을 물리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그 능력으로 당신이 메시아라는 걸 증명해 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증명해 봐. 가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조롱할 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뭐 아픔을 겪고 있고 할 때, 네가 기도해서 네 병이 나으면 나도 예수 믿을게. 네가 기도해가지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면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는 걸 보면 그러면 내가 너랑 따라서 교회 갈게. 이런 식으로 조롱을 합니다. 고난을 물리치고 능력을 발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증명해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능력으로 증명해봐. 그럼 나도 믿을게. 마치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돌로 떡을 만들어 봐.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봐. 능력을 보여봐. 당신의 능력을 보여봐. 하나님이 당신을 지키고 있다는 걸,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능력으로 증명해 봐. 그러면 내가 인정해 줄게. 능력을 보임으로 하나님 아들인 걸 증명해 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 대제사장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희롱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능력을 증명해 봐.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고난을 면해 봐. 그럼 내가 메시아라는 걸 인정해 줄게. 그러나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도 이 사람들의 조롱도 다 거절하셨습니다. 돌로 떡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성전에서 뛰어내리지도 않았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을 통해서 메시아 하나님 아들인 걸 증명한 것이 아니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고스란히 죽음을 맞이함으로 바로 그분이 하나님 아들인 걸 증명했습니다. 백부장의 고백처럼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돌로 떡을 만들 수 있었지만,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었지만, 얼마든지 그런 능력을 갖고 계셨지만 예수님은 능력을 통해서가 아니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했습니다. 능력은 이단들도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이단 사이비 종교에도 기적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는 성도됨을 증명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능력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라는 것을 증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